음, 청소년, <clears throat> 청소년에 대한 <clears throat> 복지 문제, 에, 심리 문제, 상담 문제. 아, 이거는 뭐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 관점이 여러 가지가 있죠. 청소년 대상은 아무래도 이제 교육학 쪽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육학에서도 하나의 주제가 될 수 있죠. 아마 많이 겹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청소년이 학교만 있습니까? 집에만 있습니까? 집에서 일어나는 문제 있죠. 학교에서 일어나는 문제 있죠. 얘네들이 뭐 집하고 학교만 왔다 갔다 합니까? 일반 사회도 있단 말이죠. 일반 사회에서 겪는 문제. 굉장히 이 변인들도 많고, 어, 뭐 소재거리도 많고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이 청소년들이 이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clears throat> 어쨌든 청소년들이 집이든 학교든 뭐 이, 이 그 이외에 다른 사회든 간에 이 청소년들의 심리적인 문제 굉장히 많습니다. 뭐, 뭐 긍정적인 심리 기제, 부정적인 심리 기제 이런 것들 뭐 어마어마하죠. 긍정적인 심리 기제는 뭐가 있습니까? 무슨 뭐 탄력성, 뭐 존중감, 뭐 또 뭐가 있습니까? 뭐 이 교회 다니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영성 뭐 이런 이런 거 나오죠. 독립성 뭐 이런 거. 부정적인 거는 하, 뭐, 뭐 불안, 우울, 공격성, 자살 생각, 뭐 이, 그거 말고도 무슨 뭐, 뭐 의존성 뭐 되게 많습니다. 분노 반추, 뭐 희한함, 듣도 보도 못하면 뭐 굉장히 많이 나오죠. 어, 이런 것들이, 이런 심리적인 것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이런 심리적인 것들이 가만히 있는데 생겼겠냐 이거죠. 에? 가만히 있는데 생겼겠습니까? 분명히 뭔가에 대한 자극을 받아서 이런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심리가 생겨서, 그 다음에 생겨서 그래서 뭐 어쩌고 할 건데 또 외부로 발현될 거 아니냐 이거죠. 물론 이제 이 안에서도 요거 때문에 요게 생기고 요거 때문에 요게 생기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 되겠는데 하여튼 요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심리적인 상태는 외부에서 받아서 다시 외부로 나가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냐면은 예를 들어 볼까요? 집에서 아버지한테 두드려 맞아서 우울해져서 이 기분 나빠 학교 가가지고 다른 친구들, 약한 친구들 두드려 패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가정폭력이 아이들의 어, 뭐 분노, 분노감을 자아내서 그게 공격성으로 나와서 학교 가가지고 뭐가 됩니까? 왕따를 시키게 되는 거죠. 학교 폭력이 생기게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독립 종속, 이 종속이 또 독립 종속 이렇게 이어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청소년들의 연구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뭐가 많습니다. 뭐 개인적 배경, 뭐 환경적 배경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특성들, 그런 속성들, 심리적 변인들, 그 다음에 이제 외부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현상들, 뭐 자살 생각 같은 거, 뭐 집에서 맞으니까 우울해져서 한강다리 뛰어내리고 뭐 이런 것들이죠. 뭐. 네? 인터넷 보고, 어? 인터넷 야동 보고, 우와, 멋있다 해가지고 심리적으로 막 쿵쾅쿵쾅쿵쾅 해가지고 밖에 나와가지고 이제 뭣도 모르고 무슨 뭐 성폭력하고 뭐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이제 정말 청소년은 상담거리도 많고 심리 기제도 많고 변인도 많고 어 무슨 뭐, 뭐 독립 변수도 많고 종속 변수도 많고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제 그 와중에서 여러분들은 뭐에 초점을 잡으셔야 되냐면 그 나쁜 것만 발견하면 뭐하냐, 뭐하냐라는 거죠. 그 나쁜, 예를 들어서 이게 부정적으로 가는 게 있으면 이 부정적인 거를 최소화시키게, 최소화시키는 긍정적 기제, 긍정적 변인을 발견한다거나 어, 이런 것들을 막아주는 뭐 그런 것들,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모형을 짜셔야 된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사회적 지지. 뭐 예를 들면은 집에서 많이 맞는 애가 우울해져서 자살을 많이 하는데 어, 좀 더 안 좋은 거잖아요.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안 좋은 거. 그런데 좋은 걸 하나 넣어보자는 거죠. 어, 아멘. 예? 어, 교회 가가지고 아, 할렐루야 하니까 아, 죽을 필요까지는 없겠다. 하하하호호 하면서 막 이제 산다 이거죠. 그럼 이제 그런 종교적 지지, 뭐 영성 뭐 이런 거죠. 뭐 종교적 지지. 또는 이제 주변에 좋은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어, 뭐 저같이 잘생긴 원빈처럼 생긴 아저씨가 있어가지고, 얘야, 뭐 아저씨가 지켜줄게 하니까, 어, 나 이제 살고 싶어요. 뭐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게 뭡니까? 이웃의 지지. 예? 그게 사회적 지지 아닙니까? 뭐 또래 관계, 예? 뭐 또는 이제 아빠한테 맞고 엄마가 잘해주니까 어떤 뭐 부모의 어머니의 어떤 지지, 뭐 이런 가족의 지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사회적 지지 뭐 이런 게 있죠. 어, 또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학교 부적응, 부적응 같은 문제도 생기고, 부모와의 친밀도, 뭐 이런 것들, 대화 시간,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사회적 성취 목표, 그 다음에 이제 뭐 쭉 제가 뭐 여러 가지 청소년들하고 관련된 변인들을 불러드리면 뭐 어떤 뭐 내면화된 수치심, 뭐 자기 자비심, 자기 표출, 뭐 공격성, 대인관계, 종교적 신념, 개인 통제력, 뭐 또 부부, 부부 갈등을 목격한 거예요. 뭐 이런 것도 변인이 될 수 있는 거죠. 부부 갈등. 그다음에 이제 자살 생각하고 항상 이게 이렇게 어울려져 나오는 게 뭐냐면 인지적 몰락, 어, 인지적 몰락 문제. 그다음에 뭐 애, 애착, 애착 문제. 그다음에 뭐 무슨 뭐, 어, 가정폭력, 뭐 언어폭력, 무슨 뭐 정서 억압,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또 학생이다 보니까 진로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인터넷, 스마트폰 사용, 뭐 이런 것들.
뭐 너무 많죠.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뭐 정서 조절 방약, 뭐 대처 유연성, 뭐 이런 것들. 어, 긍정적 환상. 어, 긍정적 환상이 나쁜 건 아니에요. 뭐 좋은 의미도 있습니다. 어, 굉장히 애를 긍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심하면 정신병원 갑니다. 하여튼 뭐 이런 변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관련 연구를 하시는 분들 되게 많습니다. 되게 많고, 또 청소년, 또 학교에서도 상담 선생님으로 계신 분도 많고, 또 이런 이제 상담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학술 연구를 하실 때는 이런 변인들을, 이런 변인들의 관계, 관계를 많이 생각을 하셔가지고 모형을 구성을 하셔야 되고, 어, 계속 선행 연구를 하시면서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셔야 됩니다.